친구들 만나러 술집에 갔는데 저기 내가 아는 애가 있어. 아는데 별로 안 친한 애. 근데 걔가 나한테 걸어와가지고 Hi, how are you? 라고 인사를 해요. 그러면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 바로 대답. 이게 선뜻 안 나오지. 이게 생각할 시간 없는데 바로 대답. How are you? 그 이때는 그냥 hi 하고 상대방 이름 부르면 돼요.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걔가 나한테 와서 내 어깨를 이렇게 만지면서 Hi, how are you? 라고 인사해서 Hi, 아니에스, you look beautiful 이렇게 했어요. 아니에스, 안녕, 오늘 예쁘다. 이 정도. 우리가 영어 공부를 평생 했는데 뭐 How are you나 How do you do에 대한 어떤 대답에 대해서 사실 잘 몰라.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해서 어릴 때 한번 배운 공부한 이후로는 거기 거들떠 보지도 않, 않기 때문에 실제 사- 필드에서 딱 이렇게 상대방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뭐가 어떤 대답이 자연스러운 대답인지 선뜻 안 나와요. 그래서 내가 좀 정리를 해줄게, 정리를. 그러니까 How are you? 이제 만약에 서로 아는 사람, 아는 사이다. 아는 사이에서 How are you는 어떻게 지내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안녕이 안녕. 그러니까 사- 상대방이 나, 나한테 와서 Hi, how are you? 라고 하면은 그냥 안녕 또는 안녕하세요 이런 뜻이라서 그냥 Hi 하고 상대방 이름 부르거나 아니면 나도 똑같이 그냥 Hi, how are you? 라고 대답을 하면 돼요. 그럼 서로 그냥 안녕 안녕 한 거야. 근데 모르는 사람 사이에서의 How are you? 처음 만난 사람인데 상대방이 나한테 How are you? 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대충 good 이라고 하면 돼요. Good, how are you? 이렇게 대답하면 돼. 그러니까 상대방이 처음 만났는데 Hi, how are you 하면 good, how are you 하면 상대방도 very good 하면서 그 다음에 대화를 이어가겠죠. 그 다음에 how do you do? How do you do는 처음 만나는 사람 사이 인사인데 이거는 잘 안 써. 안 써. 나 평생 한 번 들어본 것 같아. How do you do를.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렇게 고객사 그 미국인 엔지니어 처음 인사할 때 그때 How do you do 한번 하더라고. 그때 말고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보통 처음 만나는 사이에서도 How are you라고 하지 How do you do는 잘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How do How do you do and 대답은 How do you do 똑같이 하면 돼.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되게 격식 있는 사이 아니면은 잘 안 쓰더라. 내 경험상. 내가 이 표현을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이제 비하인드 썰을 좀 풀어보자면 내가 한, 한 삼 주 전에 클럽에서 어떤 여자한테 들이댔어. 프랑스 여자애. 되게 예쁘고 기품 있고 매력 있고 들이댔는데 걔가 남자친구가 있다고 자기 남자친구 이렇게 사진 막 보여주면서, 이제 프랑스 사람 사진 보여주면서 이제 남자친구 있고 좀 있으면 프랑스 돌아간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그럼 나는 그냥 친구로 지내자 해서 어떻게, 어떻게 연락처를 받았어 내가. 그래서 연락처 받고 이렇게 메시지를 살살살 주고받다가 또 내가 작업을 하려고 살짝 선을 넘었더니 이제 내가 선을 살짝 넘으니까 이제 읽씹을 하더라고, 읽씹. 그러니까 네가 선 넘으면 나는 너랑 친구가 될 수 없다. 그러니까 딱 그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내가 그 애가 더 그때 더 매력 있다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자기 남자친구 있고 남사친이 선 넘으면은 어, 그거는 용납하지 않겠다. 이런 메시지. 사람이 진짜 괜찮지. 그래서 그 이후로 연락 안 하다가 한 이 주 후에 이제 클럽에 갔는데 걔가 클럽에 왔어. 근데 내 친구랑 다 아는 사이라 가지고 나는 멀리서 흠칫 보고 흠칫했거든. 약간 어색하지. 이제 내가 작업했다가 까였는데 저기 있고 내 친구들이랑 나 친해가지고 모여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나는 약간 불편하고 약간 껄끄럽고 그런 이제 심리 상태였는데 그래도 이제 친구들 내가 이제 살살살 갔어. 그래서 인사를 어떻게 건넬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그 프랑스 여자애가 지가 먼저 나한테 와가지고 내 어깨 이렇게 딱 만지면서 Hi, how are you? 라고 인사 먼저 하더라고. 근데 내가 그때 대답이 선뜻 안 나와. 이게 뭐라고 대답해야 자연스러운 대답인지를 모르겠더라고. 나는 어쨌든 그때 Hi, Agnes, you look beautiful 이렇게 하고 서로 이렇게 인사하고 넘어갔는데 그래서 그때 내가 이 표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짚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근데 애가 프랑스 이렇게 진짜 사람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약간 불편해하는 거 아니까 지가 먼저 와서 나한테 인사하고 술 같이 먹고 그리고 아, 애가 참 괜찮아. 그리고 얘가 또 되게 괜찮은 게 그 키가 나보다 큰데 이제 클럽에서 음악 소리 때문에 이제 얘기가 잘 안 들리면 서로 이렇게 귀를 대고 얘기하잖아. 이렇게 내가 뭐라 얘기하면 잘 안 들리면 이렇게 귀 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키 큰 사람이 키 작은 사람한테 이렇게 고개를 허리를 고개를 살짝 숙여서 이렇게 귀를 이렇게 대거든. 뭐라고 하면서 이렇게 귀에 대고 나는 귀에 대 얘기하고. 근데 걔는 그때 무릎을 살짝 굽혀. 그러니까 예쁜 원피스 입고 얘기하다가 이제 뭐라 하는데 잘 안 들린다. 그래서 귀를 대고 얘기를 들어야겠다. 그러면은 무릎을 살짝 이렇게 살짝 굽혀서 자기의 그 눈높이를 내 눈높이에 딱 맞춰줘. 그게 아, 되게 예쁘더라고, 애가, 여자애가. 보통은 허리를, 고개를 허리 이렇게 숙여서 하는데. 여러모로 애가 참 괜찮다. 아, 프랑스 여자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좀 약간 기품이 있는 것 같아. 매너 같은 게. 사람 인성이 아, 진짜 괜찮다. 뭐 그렇게 생각했지. 어쨌든 오늘의 오늘 공부한 거 우리 좀 정리를 하자면 How are you? 서로 아는 사람 사이에 How are you는 그냥 안녕이다. 어떻게 지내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안녕의 의미가 더 강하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답은 그냥 hi라고 하면 된다. 또는 hi, how are you? 또는 hi, Agnes, hi 하고 상대방 이름 부르는 정도. 그 정도 하면 된다. 그리고 모르는 사람 사이에서 how are you는 어 약간 어떻게 지내의 의미가 좀 더 강할 수도 있다. 그때는 그냥 good이라고 대답하면 된다. 상대방이 how are you 하면 good, how are you 이렇게 또 서로 되물어 봐주면 된다.
그리고 How do you do는 처음 만나는 사람 사이에 약간 격식 있는 인사. 이거는 잘 안 쓰더라. 약간 비즈니스적인 상대 아니면 아마 쓰지 않을 표현. How do you do, how do you do에 대한 대답은 How do you do다. 여기까지.